우리가 좀 몇 시간 뒤면 이제 우루과이전 한국 첫 경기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몇 대 몇 될 것 같아요 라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어, 경기 좀 안 좋을 것 같아.
네, 안녕하세요. 리춘수입니다. 하나, 둘, 셋. 리춘수!
리춘수!
네, 감사히도 이번에 저희 프로그램에 그 아모레 두피 탈모 샴푸 라보에이치에서 후원해 주셔갖고 저희가 월드컵 기간에 아주 재밌는 컨텐츠를 좀 리뷰도 하고 컨텐츠도 하고 뭐 촬영하게 됐는데 을용타의 주인공 이을용. 야, 아, 이거 해야 돼요, 이거.
안녕하십니까. 아, 나는 되지.
그 다음에 소개해.
네가 해주는 거 아니야? <laughs> 반갑습니다. 김용대입니다.
너 우리가 요번에 요번에 또 쌍용이에요, 쌍용. 어, 이을용의 용자와 김용대의 용자로 해서 쌍용 프로그램이라고, 예.
막 갖다 붙이는 거라?
리춘수와 쌍용의 만남이 지금 되게 핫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거든요.
용용이, 용용이.
만남을 주선해 주신 라보에이치에 일단 감사드리고. 또 어렵게 모셨습니다.
야, 요렇게 엮어버리네 또.
현역 선수, 또, 와, 전북의 또 히어로, 김보경.
<laughs>
와.
섭외가 좀 쉽지 않은 선수 중에 한 명인데, 예.
근데 섭외 과정이 어땠어요, 좀?
저 단독 게스트가 아니라서 살짝 당했습니다. 예. 아, 근데 선배님이셔서, 예, 아, 나가야죠 하면서 나왔죠.
네.
예, 아, 예.
아, 그렇죠. 좀 이벤트 상품도 이제 라보에이치에서 후원을 해준다고 하시고, 조회수 일당, 일당 일 원 샴푸만 좀 들어가는 걸로 해서, 샴푸 요즘은 막 샤워 다 하니까.
아, 일당 이렇지.
선수들한테 필수 아이템이죠.
오, 그죠?
예.
두피와 탈모에 좋은 헤어 제품이니까, 우리가 좀 몇 시간 뒤면 이제 우루과이전 한국 첫 경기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몇 대 몇 될 것 같아요 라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왜냐면 최근에 사우디도 그렇고 어제 일본이 이기는 바람에 아시아가 지금 무슨 중동에서 해서 좀 이상해졌어요. 그치, 판도가. 그래서 일본 경기를 어떻게 봤어요, 형님?
아, 맞죠. 내가 볼 때는 너무 열심히 하더라고. 내가 볼 때는 독일 포백 라인들이 너무 느려.
전반전에는 솔직히 독일이 경기를 잘 풀었고, 그래서 나는 전반 끝나고는 솔직히 얘기하면 이 대 영이나 삼 대 영 정도가 될 줄 알았어.
잘했지? 음.
그러니까 갑자기 일 대 일 되니까 사우디가 생각이 나는 거야. 지금 아시아가 두 경기 연속 사우디도 그렇고 일본이도 그렇고 이 대 일 역전을 하니까, 그래서 오늘 한국이 힘들어지면 또 비교되기 때문에 더 막 말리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현역 선수 입장에서 이랬을 때 어떤 기분이에요?
네.
일본이 이겼어. 근데 우리가 부담되지.
일본 대표팀 지금 선수 역량이나 한국 대표팀 선수 역량 보면 어떻게 보면 지금 가장 좋은 황금 세대라고 불 정도로 지금 멤버거든요.
어. 어디가 일본이?
일본도 지금 굉장히 좋고, 예, 한국도 좋고요.
어, 한국도? 어.
그래서 저는 전반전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 선수들이 더, 더
해설자야. <laughs>
야, 카타르 보냈어야 되네.
잘하면은, 예. 아, 원래 저라도 좀 이런 분석을 하면 어떨까 해서, 예.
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일본 선수의 전반전은 일본 팀 같지 않았다. 주눅든 그냥 잘하는, 예.
중국도 중국.
아, 주눅든, 주눅든 중국팀이라고 하죠.
어, 어.
예. 이제 후반전에 이제 아시아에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경기가 많이 나왔잖아요.
많이 하죠.
한국도 전반전에만 주눅 들지 않고, 예, 몸만 잘 풀리면 후반에는 일본이 했던 경기를 더 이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냥. 체력이 우리가 우루과이한테 많이 밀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반을 잘 버티면 지금까지 아시아가 했던 스코어대로 갈 수도 있고 패턴대로 갈 수 있다는 말이죠.
예.
그러면 어때요? 지금 김용대 또 골키퍼가 보는 시야는 다르거든. 뒤에서 뭐 다 보잖아, 그렇지?
일본 골키퍼가 엄청 잘해요.
아, 어제 정말 잘하더라고.
그치.
거의 걔가 이제 승점을 만들었다고 과언이 아닌데 오늘 내 전성기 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식으로. 괜찮아, 뭐 미쳐 은퇴하고 뭐, 뭐 있어? 다 철판 깔고 하는 거지. <laughs> 예, 독일이랑 일본이랑 보면 전반전에는 어차피 실점을 안 하기 위해서 좀 움츠려 있는 그런 경향이 있고 피지컬 부분도 있지만 이제 독일에 조금 많이 하지 않았나 싶고 후반에 갈수록 얘들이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그런 게 조금 보였던 것 같아요.
많이 배우네요, 오늘.
그리고 이게 역습이 되게 빨라, 일본이. 뺐으면 바로바로 역습에서 이제 거기서 조금 독일이 이제 멘탈이 나갔다고 봐야 되지.
그러면은 이제는 이 본론 토크, 그럼 대한민국과 우루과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결과?
결과.
니는?
나중에 얘기할게요.
막내 제가 먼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 나, <laughs> 야.
아, 어, 되게 참 이거.
근데 나 그거 전에 궁금해.
네.
어.
보경이는 시합 나가기 전에 머리 샴푸를 하나?
아, 저는,
아, 안 하는 사람도 있어.
갑자기 이렇게
그치?
저는 무조건 그 오전에 합니다.
해. 샴푸하지.
예.
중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샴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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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아니, 아니, 아니. 어, 자.
아, 솔직히 일 대 일 생각했었는데 일 대 영이나 이 대 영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음. 이길 것 같다고, 한국이?
예. 오,
희망을 봐서 일 대 일. 나는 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일본이 승리를 해서 이제 좀 가능성을 봐서 일 대 일. 뭘 하든 그냥 중간만 가자.
어, 경기 좀 안 좋을 것 같아. 대표팀이 보면 거의 원정 가면은 거의 못 이겼잖아.
어. 원정 때 최고 성적 아니에요? 응.
원정이랑 홈이랑은 조금 많이 달라서.
어,
그래, 완전
예.
좀 많이 져서.
틀리잖아.
나도 이천육 년 때 힘들었어.
예, 비하면 그렇지.
응. 왜 우리도 해봤잖아.
잘했는데, 어, 잘했는데 힘들었어.
경험을 해봤잖아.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못 맞추면
저는 이 대 일 승.
승.
원래 옛날부터 저는 그걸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아, 그러면 그러면 결국은 내가 내 혼자만 나쁜 놈 되네?
한 명은 악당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 내가 아까
하고 나는
승무패 단합.
음.
출연자님께서 이제 쿠폰 같은 거 쓰실 수 있게.
음. 아, 진짜?
아, 그런 거 너무 좋아해요.
결과에 대해서 몰아주기 한번 하시죠.
오, 진짜?
네, 다 다르니까. 네.
괜찮아요, 담당자분들. 저희가 알아서 쓰면 되죠. 오케이.
거절하면 내 것만 가져가면 안 되나?
안 돼, 안 돼. 아, 막내 동생이 얘기한 거니까. 어, 여기서 빼놓을 수 없는 월드컵 첫 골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그것도 또 하나의 궁금증이죠. 다 달라요. 이미지 관리하라고 손흥민 찍는 나 같은 사람 있고. 황희찬도 많았는데 이번에 못 나와. 저는 그래도 썩어도 준치다.
아, 그렇죠, 그렇죠.
프리킥. 제가 넣어봤잖아요. 그쵸? 저, 네, 제가 넣어봤죠.
어, 어.
이천육 년에 넣어봤으니까 저는, 어, 넣어봤죠. 오, 선배님.
나는 세트피스로 민재.
선배님. 어,
민재가
아,
김민재.
어. 우리가 거의 보면 세트피스 골
아, 김민재.
세트피스.
많이.
저는 다 저도 프리킥을 믿는 손흥민.
나도 흥미.
손흥민.
어, 흥미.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의 또 에이스 아니야?
저는 김민재 선수를 좀 예상했었는데 했으니까 같이 하는
가장 신선한 또, 아, 하나 했으니까.
신선하다.
것도 예, 제 스타일 아니야. 저 조규성 선수, 네,
저기서 베스트 나와?
어, 조규성이 베스트 나와요?
후반에 나올 수도 있고, 아니 몸이 너무 좋아요.
빨리 무조건 나오겠지.
아, 전북이라 그런 거 아니지?
아, 그래?
아니 몸이 너무 좋아요.
아, 어, 죄송합니다.
가장 가까운 데서 봤기 때문에 네, 가장.
몸이 좋긴 좋아.
네. 또 월드컵 보면 이천수 선수가 골 넣는다 이 얘기보다는 박지성이나 안정환 선수나, 그러니까 이런 아무도 예측 못한 선수가 골 넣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는 그래서 조규성 선수.
나 모든 이가 날 예측했어요.
아, 저부터 이을용 선배님 잘 좋았습니다.
<laughs>
저, 아니, 저, 아니, 저거 아닌데?
어.
근데 골 넣으시니까 바로, 어, 어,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진짜 그때 진짜 형님 감사합니다. 예.
근데 인터뷰를 말 안 하신 줄 알았어요.
아, 왜 그래?
뭐.
했어, 했어.
했어요? 했어, 했어.
우리한테 맨날 지금까지 하고 있어.
아.
이십 년 동안, 십육 년 동안. 감사하다고. 오케이, 그러면 우루과이전 어떻게든 짧게 프리뷰를 저희 해봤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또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또 라보에이치에서 후원을 했기 때문에 이 모시기 힘든 선수들을 모시고 후토크도 하고 하는 거니까 많이 좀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지금 바로 올라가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고 또 응원이 대한민국의 힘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오, 어, 그래. 오케이.
예.
생각에 저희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리춘수!
아, 형 혼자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
하나, 둘, 셋. 리춘수!
찬스.